10%의 설탕물 200g에 5%의 설탕물을 섞어서 농도가 9% 이상인 설탕물을 만든대요. 자, 이때 5%의 설탕물은 최대 몇 g까지 섞을 수 있냐라고 얘기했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섞잖아요. 설탕물을 섞었어요. 그러면 그 안에 녹아있는 설탕의 양은 뭐예요? 동일해요. 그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건데, 자, 9% 섞었을 때 9% 이상이 나오라 그러면 섞여져 있는 설탕물에 녹아있는 설탕이 뭐예요? 9%에 녹아있는 설탕의 양보다 더 많다는 얘기가 되죠. 그래야지 9% 이상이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것까지 문제에서 생각이 되면 우리가 문제를 풀게요. 자, 200g의 설탕물에 녹아있는 설탕의 양하고요. 자, 그 다음에 5%의 설탕물이에요. 이건 모르니까 X 곱하기 100분의 5라고 놓을 거예요. 그리고 9% 이상인 설탕물인데 9%잖아요. 근데 얘는 총량이 얼마예요? 섞었으니까 200 플러스 X가 될 거고요. 9%예요. 근데 이 9%의 설탕물보다 더 농도가 높아야 되잖아요. 이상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자, 섞여진 게 섞은 설탕물이 농도가 더 그러니까 설탕의 양이 더 많아야겠죠. 그쵸? 자, 그러면 양변에 100을 곱해서 정리를 해주면 2000 플러스 5x 하고요. 100을 곱했으니까 9 곱하기 200 플러스 x가 되겠죠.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2000 플러스 5x 1800 플러스 9x가 되거든요. 자, 그러면 1800을 왼쪽으로 이항, 5x를 오른쪽으로 이항을 할게요. 그러면 2000 마이너스 1800 크거나 같다 9x 마이너스 5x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는 200 그리고 4x가 될 거예요. 자, x는요. 여기가 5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최대 몇 그램까지 섞을 수 있어요? 최대 50g까지 섞을 수 있다라고 하시면 되겠어요.